예, 우리 저 딸내미 집에 갔다가 오다가 시비가 붙었어요. 제가 오늘 사이가 공연하고 그 와서 항상 그 오면은 야, 술 한잔 하자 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사이가 그 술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서 저만 혼자 먹었죠. 한 뭐, 뭐 둘이서 두 병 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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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습니다. 그래서 술이 좀 뭐 취할 수도 있고 안 취할 수도 있고. 그런데 그러면 저는 이제 전철 타고 이제 갈 때는 차를 가지고 갔지만 가까우니까 올 때는 전철 타고 와서 걸어오는데 저한테 비틀비틀 거린다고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. 세상에. 아니, 술 한잔 먹고 비틀거릴 수 있는 거고 길거리에서 그 길거리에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를 뭐라고 하는 것까지 좋은데 거의 뭐, 뭐 모르겠어요. 일단은 저는 나이가 칠십 아닙니까 이제? 그런 <laughs> 젊은 놈들이 그런 얘기할 때 내가 부부, 그것도 부부가 좀 감정이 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무슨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까? 라고 했더니 나보고 욕을 했다는 겁니다. 이런 말 같지 않은 얘기를 하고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정말 쓰레기들이 많은 거를 저마다 그 꾹 참고 살아가지만 좀 심했어요. 어. 그리고 저를 칠 듯이 하더라고요. 그 쳐봐라. <laughs> 아니 길거리 가다가 좀 이렇게 비틀비틀 거린 걸 가지고 칠 정도의 이 사회가 이렇게 된 겁니까? 다 정말 심각합니다. 심각해요, 이 사회가. 음, 글쎄, 그 둘이 부부인지 모르겠어요. 여자가 다 날뛰더라고요. 지 남편한테, 지 남자한테 그 뭔가를 그 내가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. 글쎄, 그, 내가 그럴 때 내가 아유, 우리 에펜나는 평생을 뭐하고 살았나? <laughs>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, 참, 우리 손녀 보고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딸집에 갔다 오다가 정말 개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나서 제가 오늘 노래도 안 하고 그냥 조용히 그냥 그 뭐랄까 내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조용히 가려고 그랬는데 노래 한번 하지 않으면 또 이 마음을 사귀질, 삭힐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부르겠습니다. 뭐 안 불러도 좋아 <laughs> 그럴 수 있겠지만, 자, 이등변의 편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집도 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, 부모님께 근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 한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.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생이여. 친구들아, 군대 가면 편지하 전해다오. 그대들과 즐거웠던 날들을 잊지 않게. 열차 시간 다가올 때 두 손 잡던 뜨거운 기적 소리 멀어지면 작아지는 모습들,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꿈이여.
짧게 잘린 내 머리가 처음에는 우습다가 거울 속에 비친 내 얼습이 굳어진다 마음까지. 뒷동산에 올라서면 우리 마을 보일런지 나팔소리 고요하게 밤하늘에 퍼지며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접어 보내오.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꿈이여.